치즈! 우와, 대박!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음식들 앞에 잔뜩 놔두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다이어트 식품들을 되게 좋아해요. 갑자기 배고프고 그럴 때 그냥 살찌는 음식을 막 먹게 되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식품이 있으면은 일반 음식 대신 그런 걸 먹으니까 살이 덜 찌고 해가지고 평소에 다이어트 식품들을 집에 많이 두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오늘은 다이어트 식품 회사 중에 가장 좋아하는 쓰리케어 제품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소개해드리면서 한번 먹어볼 거고, 그리고 이 제품들 서울스토어에서 18일부터 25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만 할인을 하는데요. 거기에 친구 할인 코드 재리마이즈 넣으면 무려 10%를 추가 할인해주신대요. 보시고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싸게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엄청나게 배고프기 때문에 먹어볼 거거든요. 일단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저번에 다이어트 식품 영상 찍었었잖아요. 그때 제가 제일 맛있고 추천해드렸던 게 바로 쓰리케어 이 포켓 도시락이거든요. 다이어트 도시락이라서 칼로리가 낮은데도 되게 맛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놀라서 그때 가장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제가 쓰리케어를 제일 좋아한다고 말한 건데, 이 포켓 도시락이 여러 가지거든요. 저는 그때 그 여러 개를 먹어봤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게 요거거든요. 곤드레나물 잡곡밥 매콤 돼지고기 볶음 이건데 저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 개 시켰고요. 지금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이게 냉동 제품이라서 올 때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잘 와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안 먹어본 건데 매콤 청양고추 스테이크 치즈. 하는 법이 되게 쉬운데요. 종이를 빼면은 이렇게 비닐로 진공 포장이 돼 있거든요. 이 비닐을 떼지 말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리면 돼요. 제가 요거 두 개를 조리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포켓 도시락 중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위에 이 하얀 게 있는데 이게 달걀이에요. 곤드레나물 밥이 있고요. 밑에 보면은 돼지고기 볶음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대충 찢어서 맛있어요. 이 돼지고기 볶음이 되게 맛있어요. 이게 226칼로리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잡곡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건강에 좋게끔 되어 있고, 사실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가 안 되니까 양이 적기는 한데 다이어트 할 때도 좋고, 아니면은 도시락 같은 거 직장에 싸가지고 다녀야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럴 때 이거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드려요. 양이 조금 적긴 해요. 근데 맛있어요. 아, 지금 배고파가지고 다 먹고 싶어. 오랜만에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여가지고. 우와! 치즈 같은 게 위에 있어요. 치즈, 치즈.
치즈! 우와, 대박! 웬일이야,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는데 이거? 이거는 칼로리가 276칼로리예요. 이거 무슨 맛으로 먹어볼까 할 때 이게 칼로리가 제일 높은 거였던 것 같아요. 칼로리가 높으니까 이게 제일 맛있겠지 싶어가지고 사실 이걸 골랐었거든요. 근데 완전 맛있어. 이 치즈 맛이 확 나면서 이 고기도 되게 맛있고 매콤 청양고추 스테이크 치즈잖아요. 그래갖고 매운맛도 나고 완전 맛있는데? 이거는 다이어트 하는 분 아니어도 그냥 반찬으로 밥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요. 웬일이야. 이거 너무 맛있다. 생각보다 10배 맛있어요. 스테이크가 몇 덩이 있고 이렇게 옥수수랑 완두콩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다이어트 아니어도 간식이나 그냥 한 끼 때우는 걸로 먹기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거는 맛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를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찬으로. 저는 그 삼각김밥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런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웬일이야. 컵라면 같이 생긴 게 여러 개 있죠. 쓰리케어 포켓 야식 제품이에요. 곤약 소바면, 곤약 비빔면, 곤약 마라탕면, 곤약 물냉면 이렇게 지금 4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이거 제가 찾아보니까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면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하니까 라면 같은 거를 못 먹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먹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시원한 걸 먹고 싶거든요. 물냉면 이거를 먹어보고 싶어요. 73칼로리? 정말 낮죠, 칼로리가. 벗기면 이렇게 통 안에 소스하고 곤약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곤약면 드셔보신 분들 알 텐데 냄새나요. 그래서 물에 헹궈줘야 되는데 어떻게 헹구는 게 제일 편하냐면은 이렇게 체에다가 면을 넣고 찬물에 막 흔들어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곤약면 이런 거 먹어보면은. 물냉면이니까 좀 찬물을 저는 200ml를 넣어볼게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그다음에 이 소스. 오, 약간 이런 육수 같은 색깔. 다이어트 음식이기 때문에 뭐 따로 고명 같은 건 없고 <laughs> 면하고 물이 끝이에요. 무슨 맛이지? 냄새 약간 물냉면 냄새 나는데? 우와, 궁금해. 제 냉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냉면 육수 맛입니다. 신기하다. 곤약 냄새 안 나요. 냉면이라 그런지 곤약을 이렇게 완전 얇게 해놔가지고 그 냉면처럼 사실 그 밀가루의 쫀득쫀득한 느낌은 없지만 이 정도로 따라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사실 다이어터한테는 되게 thank you잖아요. 면이 얇으니까 진짜 냉면 먹는 것 같고 육수가 맛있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냉면도 칼로리 엄청 높은 거 아시죠? 냉면의 맛을 너무 느끼고 싶은데 다이어트를 해야 될 때는 이런 거 먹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맛이 괜찮아요. 뭐 사실 이게 고명도 없고 곤약 면하고 이 육수가 끝인데 엄청난 맛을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곤약면 뭐 다이어트 식품에 기대하는 기대치가 낮잖아요. 그거 치고는 진짜 괜찮은데요? 웬일이야. 제가 곤약면을 지금까지 몇 개 먹어봤거든요? 그 중에서 최고예요. 확실히 쓰리케어가 음식을 맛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완전 그 감칠맛 도는 육수 맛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칼로리가 낮지? 저는 이것도 다 먹었습니다, 면. 좀 식사 종류는 이게 다고 다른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빠지다 카테킨 다이어트. 제가 저번에 다이어트 식품 영상 올렸더니 이제 가르시니아가 간에 안 좋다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이 녹차만 골라봤거든요.
카테킨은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생수병. 아, 좀 과식한 것 같다 싶을 때 양심에 찔릴 때 이런 거 먹거든요. 식후에 딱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궁금했던 건 요거. 레몬 클렌즈 다이어트라는 건데 요거는 가르시니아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클렌즈라는 게 막 한때 되게 많이 들렸었잖아요. 좀 정확히 잘 모르는데 뭐 이렇게 디톡스라고 하죠? 약간 독소를 빼내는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병으로 들어있습니다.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쓰여있습니다.
아, 근데 통이 상큼하고 이쁘다. 물 350ml에 희석하여 섭취하래요. 물병을 가지고 왔고요. 이거를 하루 3번 한 병씩 마시면은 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대요. 음료수처럼 마시면 되나봐요. 그냥 취향대로 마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통이 진짜 귀여워. 향이 엄청 상큼해요. 와, 레몬향. 약간 레모네이드 같죠? 오, 되게 상큼해요. 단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단 거를 싫어해가지고 상큼한 거 마시고 싶을 때 저는 음료수 대신 이거 마실 것 같아요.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이어트 프레소 블랙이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커피겠죠? 커피인데 다이어트가 되는 커피라니 신기해. 그래서 이것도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들어있긴 해요.
체지방 감소가 되고 탄수화물을 억제해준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14포가 들어있다고 쓰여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만져보면 가루가 아니고 액상이에요, 지금. 12.5칼로리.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고카페인 함유라고 쓰여있거든요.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이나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건 굳이 따뜻한 물이 아니어도 되겠다. 액상이니까. 물을 넣고 이거는 밤에는 먹으면 안 되겠다. 낮에 먹어야겠다. 아침이나. 밤에 먹으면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으면 잠이 안 올 거 아니야. 와, 되게 시커매. 밍밍한 커피 맛인데요? 저는 맛있어요. 저는. 텁텁한 맛이 없고 물 같아요. 물.
액상으로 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신맛은 절제되어 있고 은은한 쓴맛과 높은 단맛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섭취할 수 있대요.
근데 단맛은 안 나는데? 그냥 부드러운 블랙 커피 같아요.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제 취향이에요, 맛이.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다 먹은 것 같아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 제품이 있거든요. 일단 여기를 싹 치우고 그거 가지고 올게요. 짠! 다이어트 중에 아이스크림은 상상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바로 이거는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건 총 이렇게 9가지이고요. 맛이 다 달라요. 제가 지금 하나씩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임자 목맛? 흑임자 맛이겠지? 이 안에 보면은 숟가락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제 숟가락으로 먹을게요. 우와! 진짜 흑임자 맛이야. 무슨 아이스크림에서 이런 맛이 나? 너무 신기하다. 그 흑임자의 그 고소한 맛 있잖아요. 건강한 맛? 그 맛에다가 달달한 맛이 조금 나가지고 되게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바닐라 드래곤. 이렇게 바닐라 아이스크림 색깔이네. 딱 바닐라 맛. 맛있는데요? 리코타 팡팡이래요. 이건 치즈 맛인가 그러면? 우와, 되게 괜찮다. 그리고 전 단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너무 달지 않아서 좋아요. 우와! 맛있어. 치즈 맛! 이게 설탕을 줄이고 천연 감미료를 사용했대요. 알룰로스랑 에리스리톨? 이런 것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이니까 뭔가 맛이 밍밍하거나 그럴 것 같은데 맛이 되게 진하고 맛있어요. 당도 낮고 국내산 우유를 사용했대요. 미숫가루의 모험. 고소해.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고소해요. 밀크의 집 우유 맛인가? 이거 어차피 제가 다 먹을 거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한 입씩 먹어도 괜찮아요. 약간 바닐라랑 비슷한데? 그냥 그런 맛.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바닐라 같은 맛? 우유 맛? 단호박의 분노래요. 단호박이 왜 분노를 했지? 노란 색깔. 아, 이거는 조금 뭔가 낯설다. 단호박 맛인데 좀 낯설어요. 그 다음에 되게 맛있을 것 같은 애들 3개. 일단 딸기. 딸기는 이런 핑크색.
상큼해. 오, 상큼한데 막 엄청 맛있지 않아요. 이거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저는 이거 미숫가루 이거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치즈랑 흑임자 이런 거 맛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녹차 맛을 먹을게요. 녹차 공원. 이름이 다 되게 귀엽다. 녹차 아이스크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맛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던 이런 나뚜루나 하겐다즈 녹차 아이스크림은 뭔가 크림 맛이면은 얘는 약간 뭔가 얼음 샤베트 맛? 그런 맛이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마지막! 초코 드롭. 와우. 이렇게 초코. 그냥 일반 초코 아이스크림보다는 맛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은 얘는 칼로리가 낮으니까 이해를 해줘야 돼요, 이 정도는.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쓰리케어 다이어트 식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그 도시락 하나 말고는 다 처음 먹어보는 거였는데 저는 다 만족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오늘 먹어본 제품들 궁금하시다면 지금 서울스토어에서 대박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친구 할인 코드 재리마이즈 넣으시면 또 추가 10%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까 저와 같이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먹어본 제품들 진짜 다 괜찮았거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